고등수학하 집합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 연습 문제 26쪽에 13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13번입니다. A 집합이 A, B, C, D, E이고 B 집합이 A, B, C 3개입니다. 그런데 B를 X가 포함하고 X는 A의 부분집합이 되게 하는 X는 A와 같지 않다. X의 개수를 구해라. 집합 X의 개수를 구해라. A가 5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이고 B가 A, B, C 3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입니다. 그런데 X라는 집합을 구해야 되는데 X는 B를 포함하고 A의 부분 집합입니다. B를 포함하고니까 X라는 것은 반드시 뭐가 들어있어야 됩니까? X라는 것은 반드시 A, B, C가 들어있어야 되죠. 그죠? 이게 들어있고 이거의 부분 집합이죠. A의 부분 집합은 2의 5승, 2의 5승 32개가 있죠. 그죠? 그 중에서 A, B, C를 포함하는 건 몇 개냐? 이때 우리가 구하는 방법 알고 있죠. 그죠? A, B, C를 제외한, A, B, C를 제외한 D, E, 이 D, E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되죠. 그렇죠? 제외한. 이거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A, B, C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2의 제곱이 되죠. 그죠? 여기서 X와 A 같지 않죠. 같지 않다는 얘기는 A가 전체가 되는 거 빼줘야죠. 여기서 하나를 빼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3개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자, 14번입니다. A라는 집합은 x-2로 이루어져 있는데 1보다 크고 x가 3보다 적거나 같다. B라는 집합은 x 플러스 a로 이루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7보다 작다. C라는 집합은 x로 이루어져 있는데 x는 2a보다 크다. A, B, C 이런 순서대로 포함되도록 정수 A의 개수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네, 자, 이제 A 집합을 잘 봅시다. A 집합에서 우리가 여기다 각각에다 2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은 3이 되고, 2를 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x 마이너스 2는 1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집합이죠. 그죠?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는 집합입니다. 그럼 A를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X라고 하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가 1보다 적거나 같은 집합이라고 놓을 수 있죠. 그렇죠?
자, 이제 B 봅시다. B. B는 각 항에다 A를 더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고 X 플러스 A가 되고 7 플러스 A가 되죠. 그죠? A를 더했습니다. 이게 B의 원소인데, 자, 이거를 B도 마찬가지입니다. B도 이렇게 써버립니다. X인데 X는 어떤 X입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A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7 플러스 A보다 작은 X들의 집합이라고 써도 무관하죠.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치환한 다음에 이렇게 써도 되죠. 그렇죠? A가 이렇게 된 것을 이렇게 쓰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A를 우리가 구했습니다. 이제 X인데 다시 한번 씁니다. 1보다 크고 X가 1보다 적다. C는 뭡니까? C는 2A보다 크다. 잘 볼까요? 가장 작은 게 A였습니다. 이렇게 A가 가장 작습니다. 마이너스 1이 안 들어가고 1이 들어가는 요게 A입니다. A. 자, 이제 B를 볼까요? B는 마이너스 1 플러스 B가 이제 A를 포함하는데 A를 포함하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는 이쪽에 있어야 되고, 그렇죠. 7 플러스 A는 여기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들어가고 이거는 안 들어가죠. 요게 B입니다. B. 자, 이제 C는 어떻게 됩니까? C는 이 모두를 다 포함해야 되는데 2A보다 크다 그렇죠. 그럼 2A는 여기쯤 있어야 되죠. 2A 여기 있어야 되고 이렇게 돼서 빵꾸가 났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 C입니다. C. C가 다 포함. A도 포함하고 C가 B도 포함하고 A도 포함해야죠. 그렇죠? B는 A를 포함해야 되고. 이런 형태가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까? 2A가 마이너스 1 플러스 A보다 작아야 되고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고 7 플러스 A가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죠. 그죠? 그렇죠? 자, 볼까요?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건 A는 0보다 작다. 이거는 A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다. 이 세 개의 공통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A는 마이너스 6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죠? 여기서 정수 A의 개수는 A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해서 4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구하고자 하는 답은 4개입니다. 15번입니다. 두 집합이 있습니다. A는 ABC가 되고 B라는 집합은 AB, B, C, CA가 됩니다. A와 B가 같답니다. 집합이. 그렇죠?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고 있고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을 구해야 됩니다. 여기서 A, B, C는 0이 아니라고 했습니까? 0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자, 이걸 풀려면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여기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거. 이 식을 알면 떠오르는 공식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게 뭐죠? 기억납니까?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 마이너스 3ABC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죠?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인수분해 됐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 정도 공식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근데 이거를 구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알려면 이거 알아야 되고 이거 다 합 알아야 되고. 근데 여기 보면 두 식이 같다고 그랬죠. 그죠? 예를 들어서 A하고 AB가 같다가 놓으면 A는 0이 되든가 B가 1이 돼야 되는데 B가 1이 되면, 그렇죠? BC하고 또 B가 같다. 그럼 C가 1이 되고 1이 되는 경우가 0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0은 되지 않죠. 그죠? 1이 되는 수밖에 없는데 어느 하나가 1이 된다. 그죠? A가 1이다. 그럼 BC하고 CA하고 같다. A가 1이다. 그럼 B가 또 1이 돼버리죠. 그래서 같은 숫자가 돼버리니까 안 되죠. 그렇죠? 자, 그럼 방법은 딱 하나 있습니다. A의 원소를 다 더한 것과 B의 원소를 다 더한 건 같아야죠. 그죠? 이거하고 또 뭡니까? A, B를 다 곱한 것과 A 원소 다 곱한 것과 B를 다 곱한 뭡니까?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니까 제곱이죠. 그죠? 이거 두 개를 이용하는 겁니다. 결국. 그렇죠? 이게 같다는 것과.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3입니다. 이게 3에서 이게 마이너스 3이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겁니까? ABC 0이 아니니까 ABC 뭐가 됩니까? 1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1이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풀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인데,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죠? 마이너스 3이죠. 그죠? 마이너스 3이고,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우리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구해야 되죠, 사실. 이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되죠. 그죠? 이게 마이너스 3이니까 9가 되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15가 되죠. 그죠? 6을 더하는 거니까. 자, 여기 15가 되죠. 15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ABC가 1이니까 더하기 3 하면 되죠. 그죠? 그럼 얼마가 됩니까? 18에다가 마이너스 54, 마이너스 51이 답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51. 그렇죠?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16번입니다. A의 집합이 1, 2, 3, 4 해서 N까지 총 N개가 있습니다. 부분집합 중, 이거의 부분집합 중 1, 2는 반드시 포함되고 3, 4는 갖지 않고, 1, 2는 포함되고 3, 4는 들어있지 않고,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가 16개다. 이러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했더니 16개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연수를 구해라. N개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승이죠. 그죠? 2의 n승. 그 중에서 1, 2는 포함되고 3, 4는 갖지 않는다. 3, 4는 제외시켰다니까 3, 4는 아예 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n개에서 2개를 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1, 2는 반드시 포함한다. 1, 2도 뺀, 4개를 뺀 나머지 n-4. 이거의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면 되죠. 2의 n-4죠. 여기에서 여기 해놓고 1, 3, 4를 1, 2는 넣고 3, 4는 아예 빼버리는 거죠. 그죠? 이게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거죠. 이게 몇 2의 4승이죠. 그죠? 따라서 n-4가 4니까 n은 8 되죠. 그죠? 8개의 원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제 17번입니다. 두 집합이 있습니다. A는 x로 이루어져 있는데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퀄 0이고 B라는 집합은 x로 이루어져 있는데 x는 2k 마이너스 1이고 여기서 k는 1, 2, 3, 4, 5 다섯 개가 있습니다. 대하여 A를 포함하고 B의 부분집합이고 X의 원소의 개수는 3보다 크나 같은 X의 개수를 구해라. 자, 문제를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X가 A 집합이고, 그러면 B는 뭡니까? 2K-K 대신 1, 2, 3, 4, 5를 대입한 거죠. 그죠? 자, 그럼 A를 다시 써볼까요? A라는 것은 이거 어떻게 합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을 인수분해 되죠. 그죠? x-3, x-1 되니까 3과 1이죠. 그죠? 1과 3 두 개의 원소를 갖죠. 그죠? B는 어떻게 되죠? B는 1 대입하면 1이죠. 홀수죠. 그죠? 이게 홀수 아닙니까? 5개. 따라서 3, 5, 7, 9를 갖는 집합이죠. 그죠? B는.
1, 3이 포함되고 X라는 집합은 1, 3, 5, 7, 9의 부분집합인 그러한 X입니다. 그러한 X는 아까도 구해봤죠. 그죠? 1, 3을 제외해놓은 나머지 5, 7, 9 이거의 부분집합이죠. 몇 개입니까? 2의 3승이 2죠. 그죠? 2의 3승 개가 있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원소의 개수가 3개보다 크거나 같다. X가. 근데 X는 이미 2개 들어있죠. 그죠? 2개 들어있으니까 여기서 하나만 들어있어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5 하나는 집합. 이걸 하면 뭐 원소가 한 개인 것도 있고 원소가 두 개인 것도 있고 원소가 세 개인 것도 있죠. 그렇죠? 이거는 다 들어가면 세 개가 다 되니까 상관없죠. 그럼 세 개가 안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공집합이 있죠. 공집합이 되면 이 2의 3승, 즉 8개 중에는 공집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8개에서 하나를 뺀 7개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제 18번입니다. A 집합이 2, 3, 4, 5 4개가 있고 자, 이거의 A 집합의 공집합에 서로 다른 15개 부분집합. 이거의 부분집합은 2의 4승의 공집합이 아니라 했으니까 하나를 빼면 15개가 있다는 겁니다. 15개. 그 부분집합을 A1, A2, A3, A4 이렇게 해서 A15 15개의 부분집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서 최소의 원소를 A1, 여기서 최소의 원소를 A2, 여기서 최소의 원소를 A3, 여기서 최소의 원소를 A4 이렇게 쭉 나갔을 때 이거를 다 더하면 얼마냐 그런 얘기입니다. 15개 부분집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최소의 원소를 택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들 무슨 말 뜻인지 이해갔습니까? 만약에 부분집합이 뭐 이 하나가 있는 것도 있고 뭐 3, 4가 있는 것도 있고 아니 뭐 2, 3, 4가 있는 것도 있고 그죠? 2, 3, 4, 5가 있는 것도 있죠. 그죠? 뭐 3, 4, 5가 있는 거 이렇게. 그래. 이 집합의 최소 원소는 2죠. 이 집합의 최소 원소는 3이죠. 이 집합의 최소 원소는 3이죠. 이 집합의 최소 원소는 2죠. 이걸 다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15개를 다 구해볼까요? 안 되죠. 그죠? 그거는 하책이죠. 그죠? 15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 15개 집합 중에서 첫 번째 2가 2를 최소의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2가 들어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되죠. 그죠? 2가 들어있는 거는 몇 개가 있을까요? 2가 들어있는 거. 그럼 2를 제외한 3, 4, 5의 부분집합이죠. 2의 3승이니까 8개가 있죠. 그렇죠? 자, 이제 최소의 원소가 3이 되는 경우, 3이 최소가 되는 경우는 3이 들어있고 2도 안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3보다 큰 수는 4, 5죠. 4, 5의 부분집합이니까 2의 제곱이 있죠. 4개가 있습니다. 최소의 원소가 4가 되는 경우, 4가 되는 경우는 2개가 있죠. 그죠? 5라는 한 개의 원소를 가진 집합과 5, 4, 그 다음에 4가 들어있는 거. 2개가 있어요. 2개. 2의 1승이죠. 그죠? 마지막으로 5가 최소가 되는 경우 하나밖에 없죠. 하나. 그렇죠? 5 하나의 집합. 그죠? 그럼 뭐 5 이렇게 5가 딱 달라오는 게 최소의 원소가 5가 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2가 들어있는 집합이 8개 있으니까 2 곱하기 8이라는 뜻이죠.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3이 들어있는 게 4개가 있죠. 그죠? 3, 4개. 4가 들어있는 게 2개가 있죠. 5가 들어있는 게 하나가, 이거 다 더하면 이게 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얼마가 됩니까? 16이 되고 12가 되고, 그죠? 4, 2, 8 되고 더하기 5가 되죠. 그죠? 28에다가 8 더하면 36, 41이 됩니까? 문제의 답은 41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